인체에 닿는 부분들은 백 퍼센트 안전한 소재들로, 그리고 조금 안쪽에 들어가 있는 소재들은 안전성을 감안해서 소재의 퀄리티를 조금 다변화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능한 닿는 면들에 대해서는 피부에 가지고 있는 자극도나 이런 것들을 낮추기 위해서 백 퍼센트 유기농을 사용을 했고요. 구체적으로 제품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사실 피부에 가장 닿고 오래 닿아 있는 면이 사실 이 탑면이에요. 그죠? 다른 부분들은 사실 내 피부에 직접 닿을 일이 없는데 여기는 피부에 전면적으로 직접 닿아서 몇 시간 동안 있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 부분을 굉장히 신경을 썼습니다. 그래서 유기농 백 퍼센트, 네, 유기농 백 퍼센트 순면 커버를 사용을 했고요. 단순 유기농을 사용을 한 게 아니라 저희가 텍사스 유기농 면화를 사용을 했어요. 텍사스 유기농 면화라고 하면은 이제 유기농 면화 중에서도 최고급 사양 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오씨에스 인증이라고 하는 좀 까다로운 인증을 통과한 유기농 소재를 백 퍼센트짜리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더마테스트 자극 테스트에서도 제로를 받았어요. 예민한 그날에 조금 편안하게, 안전하게, 그리고 오래도록 닿아도 보풀이나 이런 거 없이 굉장히 부드럽게 자르는 공법까지도 다 신경을 써서 자극 없이 조금 사용을 하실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흡수하는 속도나 이런 것들은 저희가 노셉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어, 거의 느끼시지 못하는 수준으로 테스트상 확인이 됐습니다. 요 안쪽을 셉 대신에 그냥 순수한 펄프로만, 어, 천연 소재 펄프로만 구성을 해서 조금 더 안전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엘디엘 탑시트 뭐 이런 말들을 사용을 하는데 그냥 쉽게 말하면 받아들이고 확산할 수 있는 시트를 사용을 했다라고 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밑에 천연 소재인 펄프를 사용해서 흡수하는 기능은 천연 소재인 펄프가 대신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자분들은 잘 아실 텐데 생리혈이 일정한 시간 동안 일정량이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나올 때가 있고 안 나올 때가 있어요. 이제 그럴 때마다 이제 이게 빨리 흡수가 되지 않으면 표면에 남아서 굉장히 축축하게 느껴진단 말이죠. 근데 엘디엘 시트를 홀 타입 시트로 사용을 했습니다. 홀 타입이라고 하면 여기가 가까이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빵빵빵빵 뚫려 있는 게 보이시죠? 구멍이 있어서 조금 더 흡수가 잘 되고 확산이 잘 되게끔 만들어 놓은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날개 옆쪽으로 생리혈을 잡아줄 수 있도록 생방시선 처리가 다 되어 있는 제품이고, 그리고 패턴상으로 조금 더 생리혈을 안쪽으로 잡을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흡수력 관련해서는 식약처에 어, 셉이 없는 생리대는 몇 배 이상 흡수가 되면 된다라는 규정이 있는데 그 규정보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up해서 지금 저희가 흡수력을 잡았고요. 이 부분이 천연 유기농 시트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에 목화씨 같은 게 이렇게 보일 수 있어요. 저희 화장솜 사용하셨던 분들은 아마 되게 잘 아실 것 같은데 어, 여기에 뭐 까만색 보카시, 그러니까 자연 그대로 <laughs> 소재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보일 수 있는데, 그거는 제품의 하자가 아니라 어, 이게 백 퍼센트 유기농 시트여서 생기는 문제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연 유래가 된 바이오매스 필름을 방수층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탕수수 원료를 추출해서 만든 유에스디에이 인증을 받은 바이오매스 필름을 사용을 했고요. 모든 여자분들이 사용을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많은 양이 버려지는데 자연으로 돌아갔을 때 조금 더 쉽게 생분해가 되고 지구에 조금 부담을 더는 용도로 이런 소재를 사용을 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당연히 전체 제품에서 걱정하시는 유해 물질들이 나오는지 나오지 않는지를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중금속에 대한 부분, 그리고 라돈, 그리고 알레르기 유발 물질들 이십육 종 정도를 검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불검출 임을 확인을 했고, 그리고 휘발성 유기화합물 역시 십 종이 불검출이 되는 걸 확인을 했어요. 적게 나오고 안에 있는 게 아니라 불검출임을 확인을 하고 인증을 받아서 운영을 하게 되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네 가지 타입으로 운영을 할 계획이에요. 일단은 팬티라이너 제품, 어, 뭐 생리가 시작되거나 끝나는 지점 혹은 일상에서 착용을 하시기 편하게끔 사이즈를 조금 키웠습니다. 기존에 조금 긴 팬티라이너에 대한 요구가 많으셔가지고 십팔 센티미터로 조금 롱 팬티라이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반적인 날 어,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중형 생리대, 그리고 양이 많으시거나 양이 많은 날 사용할 수 있는 대형 생리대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무실 때 사용을 할 수 있는 뒤쪽이 조금 넓게 퍼져 있는 형태의 생리대인 오버나이트까지 이렇게 사 종이 운영이 될 예정입니다. 저희가 사실 이제 제품을 출시하기 전에 블라인드 테스트라고 해서 굉장히 많은 샘플 배포를 하고 테스트를 진행을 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진짜 더 달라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그만큼 생리기간에 너무 예민하거나 생리통에 예민하거나 하시는 분들이 주변에도 많다는 이야기였고, 그런 증상들이 많이 완화됐다라는 피드백들을 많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좀 민감하고 생리통이 굉장히 심하다든지 아니면 굉장히 불편감이 느껴진다든지 아니면은 생리를 하는 중에 냄새가 너무 심해서 그런 것들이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생리대 이제 유목민이라고 하죠. 뭘 써도 불편해서 이렇게 헤매고 다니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초이스가 될 수 있습니다. 나는 어, 셉이 주는 장점을 조금 포기하더라도 조금 더 안전하고 조금 더 내 몸에 편안한 걸 사용하겠어 하는 소비자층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생리를 처음 시작하는 청소년들한테도 굉장히 좋고요. 생리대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착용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도 사실 자극감이나 예민도를 봤을 때 굉장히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애터미 순한데이 같은 경우에 저희가 굉장히 오랫동안 공을 들였습니다. 그 이유가 애터미가 사실은 이제 유통만 하는 브랜드였는데 저희가 제조, 생산, 품질 관리까지 모든 걸 원스톱으로 다 책임을 져야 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사실 고민도 많고 굉장히 중간 과정도 까다로웠던 제품인 것 같아요. 제품을 만들어서 이제 블라인드 테스트를 돌렸더니 의외로 예민하신 분들, 생리통이 심하셨던 분들한테 너무 반응이 좋은 거예요. 너무 반응이 좋아서 언제 출시되냐 찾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아마 주변에도 많으실 거예요. 전 세계로 봤을 때는 거스를 수 없는 트렌드고 SAP-free 제품들을 찾는 소비자들이 많아졌고 한국에서도 이제 그런 소비자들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중에도 이미 조금 고가긴 하지만 No SAP 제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애터미는 저희가 접근 가능한 가격에 최고의 품질을 어, 지향하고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열심히 준비했고 굉장히 고사양으로 출시를 함에도 접근 가능한 가격에 출시가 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기존에 SAP 없는 제품을 좀 쓰고 싶었는데 가격적인 부담 아니면 품질적인 부담으로 좀 사용을 못 하셨던 분들한테는 조금 적극적으로 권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한번 만나보